현월TV 파수꾼 동지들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금요 파수꾼의 단상 현월TV 윤목사입니다. 미리미리 좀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전달하는 거라 현장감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마음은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명절 주간의 마지막에 이제 걸려있는 금요일입니다. 오늘까지도 쉬는 분들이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은 오늘 일하러 가셨을 테고 저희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또 명절에도 쉼 없이 일하신 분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여러 모양으로 힘껏 살아가시는 우리 동지들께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네, 책에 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제가 이 채널을 통해 많이 했습니다. 어, 책 소개는 잘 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 그 이유도 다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도 한때는 금요 독서회를 통해 책 읽기를 했고 지금은 잠시 중단되었습니다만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요량은 있습니다. 어, 다만 정말로 어떤 책 읽기가 우리 신앙에 있어서 더욱더 어떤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일에 도움이 될까 이걸 갖다가 생각하고 또 하다 보니까 신중에 신중을 기하기 위한 노력을 하다 보니까 뭐 차일피일 미뤄지고 또 제 개인적인 일들도 생기고 해서 또 방송 계획도 수정이 되면서 그렇게 지금은 좀 중단이 된 상태입니다. 책 읽기 때문에 여기 구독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제가 안 하니까는 또 나가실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그럼에도 여러분과 새해가 시작되고 네 번째 금요 파수꾼의 단상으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또 저의 나름의 생각과 경험과 지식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또 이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책을 잘 안 읽습니다. 예. 책을 많이 읽지 않는다는 것의 뜻을 좀 잘 아는 것이 중요한데, 책을 안 읽는 것 자체를 갖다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보지 않는 측면에서 <laughs> 이번 파수꾼의 단상은 좀 접근을 할까 해요. 그간 저는 책을 읽지 않는 그런 행태 그리고 분위기를 많이 꼬집었고 또 이 나라 국민들의 반지성주의적 폐해 여기에 대해서 좀 선동당하기 쉬운 습성을 이야기하려고 확증 편향 이야기도 했고 책을 읽지 않는 한국인들의 태도를 좀 비판했던 영상들이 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신자와 불신자 상관없이 포괄적으로 적용되는 겁니다. 오늘은 저는 신자를 대상으로 해서 이 이야기를 전달할까 합니다. 많은 성도가 어떤 책을 읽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은 만일 신자가 아니었다고 해도 책에 원래부터 관심이 많은 사람일 겁니다. 뭔 말이냐? 이렇든 저렇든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책을 추천해달라는 말도 많이 하고 나름대로 스스로 찾아내서 읽기도 하고 또는 내게 영향을 주는 인물에 따라 책을 읽기도 하죠. 많은 책을 읽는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다독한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어떤 책들을 읽어야 하는가라는 문제보다 왜 다양한 책을 굳이 읽어야 되는가? 왜 다독해야 되는가? 사실 책으로만 국한되지 않는 현대사회의 수많은 지식들이 영상 매체할 것 없이 범람하고 있잖아요, 지금. 정말로 지식의 홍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론이나 매체가 지나치게 편파적인 어떤 방송들을 많이 하잖아요. 가짜뉴스를 가장 주의하고 또 공정한 보도를 해야 될 공영방송조차도 여과 없이 편파, 가짜뉴스를 남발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 보니까 유튜브와 같은 어떤 다른 플랫폼이 그것을 대체하고 있고 이제는 유튜브조차도 잘 선별해서 봐야 하는 시대가 진작에 밝았으니 그야말로 지식의 홍수 시대란 말조차도 이제는 식상하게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다양하고 다채롭고 또 그것을 뛰어넘어 넘치는 지식 속에 정신없는 세상, 혼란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본교회인 광주 신실한 교회 울타리 안에 있는 성도를 제외하고 어찌되었든 우리 파수꾼 동지들 거의 구십구 퍼센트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저와 조우하게 되었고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은 누군가의 소개로 들어오신 분들일 겁니다. 그리고 마음을 열어 관계를 맺게 된 분들, 어, 그 알고 구십팔 퍼센트로 할게요. <laughs> 그 알고리즘이란 게 뭡니까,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분야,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 그리고 그래서 내가 포털에 검색하고 또 유튜브 검색창에 검색하고 그런 어떤 빈도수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것이 나의 관심 분야임을 인지해서 관련된 지식과 정보를 소개하는 채널이 노출되도록 하는 에이아이 기능이죠. 이 코딱지만한 채널을 여러분들이 발견한 것은 일차적으로 에이아이 덕분입니다. <laughs> 노출이 되었다고 해서 이 채널을 터치 또는 클릭하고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누르고 댓글도 하고 연락도 하고 메일도 쓰고 할 수 있는 확률이 몇 퍼센트라고 보십니까? 저는 거의 기적에 가깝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나아가서 만나기까지. <laughs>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기적으로 엮어져 있는 관계가 맞다는 거죠. 음, 동지라는 이름으로 여기서 활동하는 분들, 저하고 실질적으로 통성명을 하고 또 이렇게 관계적으로 이제 만남도 갖고 또 서신을 주고받고 하신 분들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라는 사람이 누구라고 뭘 믿고 그렇게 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채널은 영상을 올리잖아요. 그럼 더 나가는 사람이 생깁니다. 확 늘거나 그렇다고 확 줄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예를 들면 영업을 하긴 하는데 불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직접 문을 열기 전에는 잘 안 보이는 그런 노포 <laughs> 느낌이 좀 있습니다. 해당 노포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다는 가정하에, 그런데 그 가게의 문을 열고 들어가서 식사를 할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 현실에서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적이라고 하는 거죠. 즉 우리는 누구나가 다 관심 있는 분야, 좋아하는 분야, 그다지 관심이 없는 분야 있다는 겁니다. 신앙의 영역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이곳에 오신 분들도 어떤 특정한 신학, 그리고 신앙의 어떤 분야를 따라서 들어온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와 같은 분야를 중심한 알고리즘을 타고 들어오셨다가 어, 거기에 대한 어떤 더욱 구체적인 것들이 충족되지 않는다 느끼고 나간 분들도 꽤 있을 겁니다. 정말 많이 나가거든요. 들어온 만큼. 그러니까 채널이 항상 거의 그대로죠. 그리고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어조와 기조를 가지고 있으니 한참 좀 보는 듯 하다가 안 보고, 그러다가 채널 목록에서 삭제하는 경우도 많습, 많을 겁니다. 왜냐면 채널 목록 삭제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저는 데이터 분석하는 걸 다 보잖아요. 예, 채널 목록에서 삭제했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안 봐도 뻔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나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laughs> 왜냐하면 저는 어떤 특정 분야, 예를 들어서 교의신학의 영역이라고 한다면, 보통 우리가 조직신학으로 불리는 영역이라고 한다면 서론부터 종말 내세론까지, 이걸 갖다 기독교 칠영리라 그러죠. 일곱 개 분야가 있습니다. 성령론까지 하면 여덟 개 저는 이제 다 다뤘는데, 그 중에서 어떤 특정 분야만 집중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고 신앙 전반에 걸쳐서 다양하게 체계적으로 다루려고 노력하니까 어찌 보면 채널 확장이나 노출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아주 좋지 않은 채널 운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측에서 좋아하지 않죠. 이런 경우에는. 특정 분야만 집요하게 예를 들어가지고 기독교 채널 중에는 요즘에는 종말론에 몰빵하는 채널들이 좀 많죠. 허구한 날 시대 분별한다고 영상 올리고, 마지막 시대 징조, 휴거, 환난, 제삼성전, 천년왕국, 인, 나팔, 대접, 재앙부터 시작해서 짐승의 표, 육육육 막 이러던 종말론과 관련해서 사람들 불러 모으는 데는 이만한 소지도 없습니다. 저도 그 일변도로 갔으면 사람 많았을 거예요. 왜냐, 그, 그 몇 가지 다루지도 않았는데 그 용어 좀 나온다고 그런 또 영상은 굉장히 또 조회수가 많더라고요.
아니면 어떤 특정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또 그쪽 일변도로 신앙 채널을 운영해도요, 지금보다 더 채널이 컸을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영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영상 제작을 집중했다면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역대 일 위에서 십 위에 있는 영상을 분석해서 그것들 위주로만 방송을 했다 하면 당연히 어떻습니까? 지금보다야 북적이는 채널이 되었겠지만, 그러면 뭐 할 거냐고요 도대체. 그러면 음? 저는 딱 하나 바라요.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뭘 바라고 바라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신경 쓰이는 건 있죠. 저도 이제 구독자 일천, 일천이 딱 바라는 그겁니다. 그 이상 바라지도 않아요. 왜냐면 지금 사람 한 명이 나가도 나가는 게 다 보이잖아요. 근데 이 눈에 보이는 이제 어떤 나가는 수, 어떤 모습들이 일천이 넘어가면은 이제 그 레이팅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좋더라고 참 이게. <laughs> 예전에는 구독자 숫자 수-, 숨기는 기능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사라졌어요. 자, 어찌되었든 간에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우리 신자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특정 분야만 집중하는 태도 버려야 됩니다. 그거. 좋지 않은 독서 습관 하나가 있죠. 뭡니까? 어떤 특정 신학 주제와 관련된 책들을 모조리 사서 읽는 거. 엄청난 독입니다. 독. 인터넷 서점도 알고리즘에 따라서 내가 읽는 책을 추천해 주잖아요. 저는 그 추천해 준 책을 갖다가 절대로 사지 않습니다. 그러면 더 그렇게 되거든요. 책을 소위 많이 읽는 사람들은 그 추천 도서를 사서 읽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읽지도 않고 막 소장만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어, 저는 이와 같은 독서법은 적어도 우리 신자들은 굉장히 주의해야 한다고 봅니다. 우리는 성령의 지도를 받는 성도이므로 영혼 없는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것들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좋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과거에 비해서 책이 많고 또 지식이나 정보가 홍수를 이루고 있는 이 시대가 오히려 더 위험하고 불행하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특히 신학의 분야가 더 그래요. 음, 신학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 신학자의 역할이 뭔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세상을 바르게 해석하고 주님의 교회가 온전하게 세워지는 일에 도움을 주는 일. 그게 이제 신학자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되도 않은 말장난들을 하고 굳이 후벼파지도 않아도 되는 것을 후벼파서 긁어 부스럼 만들고 이슈 만들고 공격하고 반응하고 반박하고 이런 일들을 하는 게 과연 신학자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아는 척하는 것밖에 안 보여요. 제, 제 눈에는 그래요. 물론 그렇게 해야 학자로서의 위치가 선다고 생각하니까 그러겠습니다만 가방끈 길다는 거 또 드러내야 되니까. 그런데 교회를 위한 신학은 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깨닫게 한 신학도 되지 않는다라고 저는 봅니다.
물론 본질적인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싸우는 것이 맞죠. 당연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영향가 있는 논쟁보다는 오히려 성도들을 더 혼란을 주는 논쟁을 많이 한다는 겁니다. 체계적인 신학과 신앙 지식이 형성되어 있지 않은 성도들을 바르게 지도하는 목적이 우선되려면 일단은 성경에서 나온 바른 교리의 뼈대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성경에, 성경에 입각한 바른 신앙 고백 문서들과 신앙 교육서들을 공부하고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한 노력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신학은 누구나 공부할 수 있고 또 해야 됩니다. 신학 공부의 의라 한다면 교회를 수호하는 것이죠. 지난 파수꾼의 단상에서 제가 울타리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가 울타리를 지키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은 신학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는 것입니다. 지식을 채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식만 채워지면 자기만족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교회와 신앙과는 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가끔 저 사람은 지식을 채워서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약간 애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만족이 잘못되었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저는 적어도 신학을 공부하는 입장이라면 이런 태도는 지양해야 된다고 봅니다. 제가 공부하는 이유는 뭘까요? 언제나 말합니다. 교회와 그 안에 두신 양들을 위해서 공부합니다. 어? 공부해서 양주자. 연구 그 자체가 목적이면 굳이 목회 안 해도 됩니다. 그렇잖아요? 다른 일 하면서 성공 보면 연구하면 되잖아요. 지금의 삶보다 그럼 궁핍하진 않겠죠. <laughs> 얼마나 힘든데 솔직히. 그래서 저는 우리 동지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뭐냐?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한 권의 책을 제대로 읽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게 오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물론 자라나는 학생들은 다독을 권장합니다. 이것저것 많이 봐야 돼요. 사실은. 왜냐? 요즘 아이들의 어휘력이나 문해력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스마트폰 영향도 있는데 이 독서로밖에 해결이 안 됩니다. 이것은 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만화 같은 거 보면 안 되고. 단어나 어휘 뜻 자체를 모르는데 독서가 될 수도 없을 뿐더러 문장을 만들 줄을 몰라요. 말하기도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 보면은 가끔 지가 말하다가 길을 잃는 경우도 봅니다. 진짜 심각하죠, 이거는. <laughs> 다독밖에 답이 없습니다. 물론 그런 다독의 와중에도 독서 지도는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진짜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그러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대상은 성인입니다. 성인들. 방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방송 저 방송 많이 끼웃거리지 마세요. 음, 진짜. 그러지 마시고 딱 하나 선택해가지고 제대로 공부하면 되고 너무 특정 분야에 집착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신앙과 관련해서, 신학과 관련해서 드린 말씀이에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지식과 정보의 홍수시대, 특히 신학, 신학 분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이 순간에도요, 신간 서적이 쏟아집니다. 요즘이야 뭐 제가 직접적으로 가서 구매하는 일은 좀 예전보다 적어졌습니다만 기독교 서점에 가면 한 달에 한 번만 가도요, 뭐, 뭐, 못 보던 책들이 아주 넘쳐요, 넘쳐. 흘러 넘칩니다. 신앙과 신학 분야도 그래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렇게 지식의 홍수시대를 살아가니까 어, 성도들이 더 어떤 바른 지식을 함양해서 더 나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나요? 성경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고 하나님 말씀을 현실에 잘 적용해서 순종하는 일들이 더 늘어났습니까? 그 반대입니다. 제가 볼 땐 더 그 반대예요. 더 갈피를 못 잡아요. 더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습니다. 성도의 독서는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됩니다. 당연한 겁니다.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빠르게 배도로 기울었는지 아십니까? 저는 그것을 목회자와 신학자 탓으로 보는데, 근데 그 목회자를 길러내는 것도 신학자잖아요. 교회와 신앙을 수호해야 될 신학자들이 신학 그 자체를 연구하는 일에 몰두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고 전하는 일은 소홀히 하면서 연구만 했다는 거죠. 뭘 위해서 도대체? 당연히 그 신학자들로부터 양성된 목회자들의 신학도 온전할 수가 없죠. 제가 신학교 때 얼마나 진짜 땅을 치고 후회했는데요. 아, 뭐 이런 게 다 있나. 일 학년 일 학기, 신대원 일 학년 일 학기 때 그냥 공부 안 했다니까요. 아, 알아서 공부하지 않으면은 여기서 배워가지고는 목회가 안 되겠구나. 지식의 나열은 잘할지 몰라요. 그쵸? 많이 배웠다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조금 약간 반박하면은 적어도 뭐 책을 몇 권 더 읽고 와라. 이런 식으로 막 반박하는 교수들도 많은데 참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했습니다. 제가 신대원 때. 응? 박사의 박자가 넓을 박자가 아니라 엷을 박이라는 말도 우스갯소리죠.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또 하나, 지식의 홍수시대 책이 넘쳐난다고 하는 것이 그다지 좋지 않은 이유는 일단 성경 이외에도 너무나도 읽을 거리가 많이 늘어나 버렸다고 하는 것. 볼거리도 많아지고 또 신자들도 성경 외에 신앙 서적도 너무 많아져가지고 또 유튜브로 너무 그것도 문제예요. 그것도 유튜브가. 음. 편의성도 있지만은 너무 남이 가르치는 것에 의존해가지고 스스로 이제 성경을 보려 하지 않는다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문제죠. 성경 자체를 많이 안 읽는다는 거예요. 자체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제는 관주 성경을 우리가 많이 봤잖아요. 성경에 어, 이 부분을 갖다가 좀 더 명확하게 보충 설명해 줄 수 있는 것은 다른 성경의 같은 부분에 있는 구절이잖아요. 근데 성경 자체를 많이 안 읽어요. 성경으로 성경을 연구하는 것이 당연한 모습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에는 성경 연구를 위한 부차적인 학문들이 너무 많아졌고, 그렇다고 해서 과거에 비해서 더 신실한 신학자가 많고 바른 신앙 노선 따라 가르치는 이들이 늘어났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상한 것들이 더 많이 늘어나지 않았어요? 왜? 신학자 그룹부터 그러니까 당연히 그것들로부터 그 사람들로부터 배운 사람들의 그 수준이 스승의 범주를 못 벗어나죠. 그렇잖아요. 학자들의 연구물은 절대로 그 자체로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시대가 바뀌었다고 성경의 진리가 바뀌는 게 아닌 것처럼 당연히 역사적인 기독교회에서 도도히 흐르는 바른 신앙의 전통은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그 시대의 성경을 파괴하려고 하는 모든 학문과 가치에 저항해서 이루어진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신뢰하고 또 성경을 이해하고 또 교회와 신앙을 지키기 위한 일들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독서하는 이유는 바로 그거죠. 성경이 우리 신앙과 생활에 있어 정확무한 법칙임을 더욱더 확립시켜주는 책들이 좋은 책들이에요. 절대적인 신자의 가치관에 혼선을 주고 성경 이해를 방해하는 책이 나쁜 책인 거예요. 신자의 독서는 흥미 위주의 독서가 되어서는 안 되고 성경을 더욱더 바르게 이해하기 위한 독서가 되어야 되고 지나치게 특정 분야에 심취하는 것은 전혀 신앙에 도움 하나도 안 됩니다. 저도 이것저것 책을 살피, 사서 봅니다만 저는 진짜로 다른 책은 참고하는 수준에 불과해요. 쓱 훑어보고 그중에 발췌할 것도 발췌하고 그런 끝이에요. 이런 내용이구나 하는 수준이지 파고들고 그런 건 아니란 거예요. 성경을 떠난 독서는 독입니다. 독. 따라서 진정한 책은 성경책 한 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정관사 the를 붙여 the book이라고 하잖아요. 다른 모든 책은 인간의 산물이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정황을 통해 본문을 해석하면 백 퍼센트 그릇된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죠. 당연히 본문을 통해서 정황을 해석해야 됩니다. 이게 안 되니까 성도들이 갈수록 혼란스러운 거죠. 무엇을 읽어야 할까를 고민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굳이 그래도 뭘 봐야 하냐고 하신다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소요리 문답 등에 나온 성구들을 일일이 전부 다 찾아서 읽으면서 공부해야 됩니다. 음? 관련된 구절 다 찾아서. 거기에 좋은 해설까지 곁들여져 있다면 최대한 여러분 음, 근래 신학자보다는 최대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작성되었을 당시와 가까운 신학자들 그리고 직간접적으로 연관된 신학자들의 해설이 곁들여진 책을 보는 것이 금상첨화입니다. 제가 이 분야를 강의하면서 처음에는 해설에 집중을 하다가 요즘은 소요리 문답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무조건 관련 성구를 다 읽습니다. 그죠? 성경 공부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신앙 서적이든 일반 서적이든 다 성경적 관점에서 읽으십시오. 음, 다독하지 말고 값지고 소중한 책을 한 권이라도 제대로 읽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식의 홍수 시대에서 지각을 가진 자의 태도가 되겠습니다. 지각이라 함은 사물의 이치나 도리를 분별하는 능력을 말하잖아요. 자, 성경에 입각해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 이걸 갖추는 것은 성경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으로 가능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각을 갖춘 자, 지식만 많은 사람이 아니라 지각을 갖춘 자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여러분 참 한 주간도 또 애쓰셨습니다. 어, 내일이면 이월이네요. 네, 이월, 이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파수꾼의 단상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아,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